우리 동네 헬로윈 파티!
그앙! 나는야 무시무시한 최강 공룡 티라노사우루스!
공! 나는야 목이 긴 키다리 공룡 브라키오사우루스!
그앙! 나는야 강력한 뿔이 멋진 트리케라톱스!
그앙! 사탕과 과자는 다 우리 거다! <laughs> 어? 저기 로키잖아?
우와, 모두 공룡이 됐네.
그앙! 사탕을 안 주면 장난칠 테다!
<laughs> 모두 멋진데?
근데 옆에 있는 공룡은 누구야?
아, 새끼 디플로도쿠스인데 헬로윈 축제 구경 나왔다가 엄마를 잃어버렸지 뭐야. 어, 어떡해. 다행히 렉스 형이 엄마를 찾았다고 해서 놀이터로 가는 중이야.
잘됐다. 어? 어? 사탕 줄까? 여기.
우와, 사탕을 좋아하는구나. 자, 이거 더 먹어.
어?
어, 이제 사탕 없는데.
그럼 빨리 사탕을 받아서 주자.
그래, 좋아.
로키랑 디플로도 같이 가면 어때?
렉스 형을 만나야 하는데.
이 근처라 금방 갔다 올 수 있어.
그래? 잠깐이면 괜찮겠지? 같이 가자.
어? 너도 쓰고 싶어?
디플로도 우리처럼 헬로윈 분장하면 정말 재밌겠다.
좋아. 자, 그럼 너도 한번 써봐.
우와, 호박 귀신 공룡이다. <laughs> 자, 다시 출발!
사탕 주세요.
사탕을 안 주면 장난칠 테다.
아이쿠, <laughs> 귀여워라. 잠깐만 기다리렴.
성공이다.
엄마. 엄마. 엄마.
자, 사탕이랑 과자다.
우와, 맛있겠다. 고맙습니다. 아차차, 우린 공룡이지? 그앙, 이번 한 번은 봐주겠다.
아,
<laughs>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이도 잘 닦고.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그래. 어, 아이고 저런 새끼 공룡이 위험한 찻길 근처에 있는데?
어, 안 돼! 위험해!
어? 아가, 안 돼! 찻길은 위험해!
여기서 기다려.
갈고리 발사!
X 출동!
휴, 다행이다.
괜찮아?
많이 놀랐지?
로키!
아, 렉스 형 미안해. 내가 잘 돌봤어야 하는데.
그래, 앞으로 이런 실수하면 안 돼.
알았어, 형.
너희들! 어, 어... 오늘은 헬로윈 데이니까 다 같이 신나게 즐겨야지.
어?
단, 위험한 행동하지 말고 안전하게 놀아야 해.
응, 약속할게.
자, 다 같이 멋지게 분장하고 사탕을 얻으러 가볼까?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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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건 아니지 않아. 난 최강 공룡 티라노넥스인데.
왜? 가장 잘 어울리는데. <laughs> 가자! <laughs>